지금까지 여드름에 대한 고민이 없으셨던 분들도 특정한 계기로 인해서 여드름이 유발되는 경우들도 발생을 하는데요. 그 이유가 종종은 새로운 약을 처방받아서 복용하실 때 특별히 여드름을 유발하는 약이 있을까요?
서울대병원에서 이제 환자를 보면, 어, 갑자기 여드름이 생겼다고 오시는 분들이 꽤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경우를 보면 그분이 앓고 있는 다른 병 때문에 먹는 약이 원인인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약이 스테로이드라고 하는 약을 먹거나 바르는 경우에 특히 앞 가슴이나 등, 그리고, 어, 심한 경우는 얼굴에도 여드름이 생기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정신질환을 앓고 있는 분이 먹는 리튬이라든가 또는 신경과적으로 간질이 있어서 먹는 그런 약이라든가 또는 결핵이 걸려서 먹는 아이소니아지드라고 하는 약, 그리고 요즘에 암 치료에 먹는, 어, 경구약, 이지에프 수용체 억제제 이런 것들을 먹는 경우에는 옛날에는 여드름이 없던 분인데 갑자기 여드름이 생기는 경우가 상당히 있습니다. 그래서 질환을 앓고 있는데 얼굴이나 몸에, 특히 가슴에 여드름처럼 생기는 발진이 생기면 어, 내 약이 혹시 이런 부작용이 생겨서 여드름을 유발한 게 아닐까 이렇게 한번 의심해 보는 게 중요하고요. 그런 경우의 특징은 보통 젊은 사람한테 나는 여드름은 면포, 구진, 농포 이렇게 여러 단계의 여드름이, 어, 관찰되는 게 보통인데, 약에 의해서 생기는 여드름은 약을 먹고 다 일정한 시간에 한꺼번에 생기기 때문에, 어, 구진이면 구진, 농포면 농포 이렇게, 어, 거의 비슷한 단계의 발진이 생기는 것이 특징이겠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얼굴보다는 가슴이나 등에 생기는 경우가 많고요. 물론 얼굴에도 생기는 경우가, 어, 자주 관찰이 됩니다.
그럼 약을 복용하기 전에 어, 의사 선생님과 충분히 상담을 하는 것이 더 중요할까요?
네, 근데 약이라는 게, 어, 피부 발진뿐만 아니라 뭐 간 기능을 나쁘게 하든지 약이 부작용이 상당히 많은 것이거든요. 그렇지만 부작용과 대비해서, 어, 우리가 얻는 이득이 많으면 쓰는 게 약인데, 제가 언급한 스테로이드라든가 뭐 결핵약이라든가, 어, 그런 약들이 피부 발진을 유발하는 그런, 어, 특히 여드름을 유발하는 그런, 어, 가능성은 많지만 다 생기는 게 아니고, 또 결핵은 여드름이 좀 생기더라도 결핵을 치료하는 게 우선이기 때문에, 어, 의사의 판단에 맡-, 맡겨서, 어, 꼭 필요한 경우는 그런 위험성이 있더라도, 어, 약을 먹는 것이 오-, 옳은 방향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약을 복용하는 중에 여드름이 갑자기 생겨났다면 여드름 치료를 같이 병행해야 할까요? 아니면 복용하던 약을 다 끝내고 나서 그 이후에도 여드름이 사라지지 않는다면 치료에 집중을 해야 할까요?
네.
어, 보통은 이제 약에 의해서 생기는 여드름이 심하지 않은 경우에는 바르는 약으로 잘 치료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꼭 필요한 약을 어, 먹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뭐 결핵약 치료하지 않으면 안 되잖아요. 또 간질이 있거나 하는 경우 꼭 드셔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약을 먹으면서 여드름이 좀 생기는 경우에는 바르는 약으로 치료를 하면 어, 여드름은 쉽게 우리가 조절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약을 드시면서 여드름은 피부과 전문의와 상담해서 치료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